<laughs> 빰밤. 자, 오늘은 우민 약탈자를 찾으러 갈 거예요. 아니, 그리고 저번에 내가 그 저기 뭐지, 중간에 한 십삼 분, 저번 영상 십삼 분 때쯤에서 끝내는 척 한 다음에 한 오 분 더 했는데 그때 사람들 대부분 두루룩 나가가지고 너무 속상해. 다시는 그런 개그 하지 말아야지. 우민 약탈자 스파이 녀석 가만두지 않겠어. 추리를 해봅시다. 일단 아 일단 밤이네. 잡시다. <laughs> 일단 자고 일어나서 마을을 한 바퀴 돌면서 모두에게 한번 물어보자고. 수상한 녀석이 있는지 없는지 말이지. 잠시만요. 아, 이거 <laughs> 대순이네 가족 고기죠? 구운 감자? 구운 감자. 전 감자를 별로 안 좋아해요. 뻑뻑해서. 일단 누구한테 먼저 물어볼까? 흠, 스파이 녀석 어디 있는 거지? 우민 스파이 녀석. 아, 종합동물농장부터 한번 물어봅시다. 여기도 배제할 수 없어. 내가 소홀히 챙겨줬다고 얘네들 삐져가지고 지금 약간 스파이가 됐을지도 몰라. 헤이 치킨! 혹시 수상한 녀석 못 봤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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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치킨 따위가 스파이일 리가 없지. 아, 잠시만요. 달리기 안 될 것 같군요 또. 음, 대순, 대순 주니어. 그래도 내가 너무 심했나? 그래, 대순이네 가족인데. 음, 그래, 탈출한 게 나쁜 거예요. 아무튼 뭐 사과하러 갑시다. 우리 대순이네. 대순아, 미안해. 근데 아, 웬 고기? 뭐 아무튼. 야, 너희들 나 좀 봐봐. 아니, 애들이 왜 다 나한테서 멀어지는 것 같지? 얘들아, 내가 대순 주니어 잡아먹었다고 이러는 거야? 왜 이렇게 떨고 있는 거야? 일로 와봐 좀. 우리 마을에 수상한 사람이 있다던데 너희들 혹시 본 적 없니? 아니 얘들아, 가까이 좀 와봐. <laughs> 어, 그래.
어이, 그러고 보니까 이상한 사람이 있다는 소문이 있어요.
뭐? 자세히 알려줘봐.
어이, 그 사람 엄청 무서운 사람이라던데 어, 말했다가 복수당하면 어떡하죠?
걱정 마. 내가, 내가 지켜줄게. 내가 우리 집에 끌고 가서 너만은 보호해주도록 하지. 일로와. 나와. 너만은 내가 지켜주도록 하지. 와서 모든 걸 실토해보라고. 실토가 아니고 모든 걸 한번, 모든 정보를 나한테 풀어줘봐 빨리. 들어와. 이럴 줄 알았다. 들어와. 자, 여기다가 묶어줄게. 자, 말해봐.
어이, 그럼 어, 어이, 그 녀석은 마을이 아무리 바빠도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해요.
흠, 확실히 수상하군. 마을에 일거리는 정말 많은데 말이지. 왜 일을 안 하는 걸까?
어이, 듣기로는 어, 한국말을 잘 못해서라던데.
한국말 못해. 그거 스파이 아니야. 걔는 저, 저, 저기 있는 골방에 갇혀서 하루 종일 나만 기다리는 애야, 걔는.
캐릭온 진화시켜줘. 어이, 분명 무서운 사람이랬는데.
마이클이 무서운 사람이라고? 대나무를 캐서 한번 마이클한테 가봅시다. 마이클 녀석. 그래, 어쩐지 수상했어. 한국말을 못한다느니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수상했다고. 마이클 녀석. 대나무 왜 이렇게 많어? 자, 다 가져갑시다. 대나무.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아니, 이건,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아니, 왜 자꾸 들어오냐. 야, 저주받은 인형처럼 다시 돌아오지 말라고!
막대기로 바꿔가야겠죠, 일단? 잠시만요. 할 일은 하면서 해야지, 추리도. 오케이, 막대기 다 바꿨어. 마이클한테 가봅시다. 마이클! 마이클!
My name is 장인 마이클.
됐고. 마이클! 일단 거래 좀 하자. 마이클 물어볼 게 있는데, 너 무서운 사람이야?
하하하. 드디어 챘다 눈치. 마이클 사실은 무서운 사람.
뭐, 뭐라고?
캐릭온 이제 혼난다 나한테. 그런데 어떻게 알았다? 난 무서운 사람인 거.
음, 내가 스파이를 찾고 있는데 아무래도 너인 것 같아. 그래서 지금부터 고문을.
What? 마이클 착한 사람. 캐릭온 진화시켜줘.
그치? 이딴 마이클이 스파일 리가 없지.
What is 이딴 마이클?
아, 그래. 마이클, 혹시 마을에서 수상한 사람 못 봤어?
마이클 사실 봤다 어릴 때.
뭐? 자세히 말해봐.
하, 마이클 어릴 때 나갔다 밖에. 그리고 봤다. 동물을 잡고 가죽 뒤집어 쓰는 사람. 마이클 너무 무서웠다.
헐.
하, 그때 먹었다 충격. 그래서 마이클 한국말 못해, 일 못해.
아니, 외국인이라서 못하는 거 아니었냐고. 이름은 왜 마이클인데? 흠, 아무튼 마을에 그런 사람이 있다는 정보를 얻었습니다. 마을에 그런 사람이 있는 걸 물어보려면 일단 낮에 가야겠군요. 한숨 잡시다. 마을에 그런 무서운, 아, 몬스터가 있다고 잘 수가 없군요. 잠깐만. 아, 다이아도 조만간 캐러 가야겠죠? 아, 이 녀석이군. 하! 아! 아! 건방진 녀석. 나를 세 대, 두 대나 때린 녀석은 네가 처음이다. 처음은 아니죠? 자, 봅시다. 어서 마을에 가서 물어봅시다. 그런 수상한 사람이 있단 말이야? 샷! 무서운 문. 마치 살아있는 것 같군. 그러고 보니까 여긴 수상한 저, 수상한 거 천지야 여긴. 자, 마을 사람들을 한번 찾아가서 물어봅시다. 아, 요즘에 여, 여우 왜 이렇게 많이 보이지? 요즘에 여기저, 어? 뭔 소리야? 왜 좀비 소리가 나 어디서? 아니? 여기 있던 주민은? 아무튼 됐고. 한번 물어봅시다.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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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나 좀 봐요. 성, 성직자 아저씨, 그래. 성직자 아저씨면은 착하게 이것저것 말해주겠네. 여기 마을에 이상한 그 가죽 뒤집어 쓰는 사람이 있다는데 혹시 아세요?
하, 우씨 말하는겨?
네? 누구요? 아니, 아저씨 말, 말은 해주고 들어가야지. 아저씨 누구, 누구요? 우씨?
하, 가죽하면 우씨제.
우씨라는 사람이 있어요?
하, 얼마 전에 타지에서 온 사람인데 집에 잘 없어야. 항상 어딜 바쁘게 돌아다닌단께.
집이, 그 사람 집이 어디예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가까운 데 있었군요. 우씨. 설마 이름이 민은 아니겠지? 여기가 바로 우씨의 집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어, 뭐야? 뭐야 이 가죽들은? 이 녀석은 뭐지? 설마 스파이의 집을 지키는 보스 같은 건가? 전혀 아니군요. 그냥 집에 낀 철골렘이군요. 상자! 뭐야? 책과 깃펜? 열어봅시다. 보고 이십칠. 녀석이 강아지 군단을 만들었다.
강아지 군단을 만들었다. 당분간 순찰대는 보내지 말도록.
뭐야? 다음 책. 지령 백이.
녀석의 다이아몬드 상자가 어디 있는지 알아내라.
녀석의 다이아몬드 상자가 어딘지 알아내라? 아니 이게 뭐야 더. 다음. 지령 팔십팔. 소로 변신하여 몰래 우유를 본거지로 뺐. 크! 내 우유를 감히. 소들이 그럼 알고 있겠군요. 소들은 소들은 봤을 거야. 소들한테 가봅시다. 아니 내 소고기들, 내 소고기들. 아니 소고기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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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혹시 이상한 사람 못 봤니?
얼마 전에 이상한 사람이 왔었어. 근데 소란 피우면 잡아먹겠다고 해서 우유를 주는 것 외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지.
아니 날 부르지.
너도 그 인간만큼 무섭거든.
아 그렇군. 아니 잠깐만.
가죽하면 옷이제.
근데 소란 피우면 잡아먹겠다고 해서
왜 이렇게 떨고 있는 거야?
동물을 잡고 가죽 뒤집어 쓰는 사람.
아, 웬 고기? 헐! 범인은 돼수님의 안에 있던 돼지였어! 잠깐만.
녀석의 다이아몬드 상자가 어디 있는지 알아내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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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이 상자. 어.
어, 어이, 어이, 일찍 오셨네요.
어, 일찍 왔지. 스파이 찾는 건 포기하기로 했어.
그, 그러시구나.
어, 너 어디 가니? 그건 그렇고 너 약간 태양 등지니까 돼지신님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아니 그게 아니고 그건 그렇고 너 내가 아끼는 엄청 큰 다이아 들어있는 상자 보러 갈래?
어, 어이, 어이, 다이아 상자가 또 있어요?
또라니.
어, 어이, 아니요. 어, 보고 싶어요. 어.
알았어. 저 아래 있으니까 나랑 배를 타고 가자. 잠깐만 기다려봐. 저 아래 있어요. 저 아래다 내가 숨겨놨거든. 자, 자 가자. 엄청 큰 다이아 상자를 보여줄게.
어이, 여기 너무 어두운 것 같은데요. 어이, 어, 어, 뭐, 뭐야? 잠깐만, 어?
이 기계는 말이지, 너를 위해서 특별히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준비한 거야. 엄청 정성을 들여 말이지.
어이, 어이, 왜 이러세요? 어이,
자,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 왜 이런 짓을 하는 것이지? 왜 남의 집에 자꾸 찾아오냔 말이야!
어이, 왜 이러시는 건데요?
말이 안 통하는 녀석이군.
내 똥! 자, 이제 이 슈퍼 똥침 기계를 맛봤으니 말할 마음이 조금은 들었나? 어, 어... 어서 말해. 넌 누구 밑에서 일하고 있지? 어, 어, 살림, 살림 대저택입니다. 그건 어디에 있는 거야? 그, 그것만은 말할 수... 어, 내 똥! 어서 말해, 어디야? 말, 말하겠습니다. 필요 없어! 크크크, 어리석은 녀석.
응? 뭐지? 뭐가 있어요? 산림 탐험지도? 어.
좋았어. 우민 녀석들.
기다려라! 아, 오늘, 오늘 억지 오졌다. <laughs> 오늘 찍는데 하루 종일 억지만 부리고 있네. <laughs> 자, 이거 다 다시 복구시켜놓고, 이거 찍으려고 횃불 다 뗐고, 좋았어. 복구 완료. 그 다음엔 산림대저택 잡으러 가야지. 아, 가기 전에 장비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되나 이거? 몰라. 음.